이제 두 번째 질문은 뭐냐면, 처음에는 이제 답안지를 좀 작성을 하신 분 같아요. 답안지 처음부터 끝까지 작성하면서 문제풀이를 했다고 하십니다. 근데 이제 답안지가 있으면 요 답안지에 내가 처음부터 끝까지 쭉 그냥 다 풀었다는 거죠. 근데 이렇게 다 풀어버리면 너무 오래 걸린대요. 왜냐면 하루에 이제 많은 문제를 풀다 보니까 계속 이제 답안지를 써내려 가야 되잖아요. 그렇게 하다 보니 이제 목차나 답안지 구성하는 능력이 좀, 그러니까 이게 시간이 너무 답안지를 다 퍼펙트하게 작성을 하다 보면은 너무 오래 걸리기도 하고 많은 문제를 풀기가 어렵기 때문에 약간 답안지를 약식으로 작성을 하고 계셨나 봐요. 그래서 답안지를 풀로 다 작성을 하느냐 약식으로 작성을 하느냐 이 문제인 것 같아요. 어떤 게 더 좋으냐? 나는 시간이 없다. 많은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약식으로 푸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은데도 약식으로 풀면 어, 답안지를 풀로 채우는 것보다 목차 구성 능력이나 답안 구성 능력이 좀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고민이 생기고, 답안지를 풀로 채우려고 하다 보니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고, 왜 많은 문제를 풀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둘 중에 어떤 거가 나은가요? 라는 거를 근본적으로 질문을 하시는 것 같아요. 답안지를. 근데 제 입장에서 말씀드리면은 저는 수험생 때 다 풀로에 작성을 했습니다. 전부 풀로 작성을 했어요. 이게 의미가 있어요. 왜냐면 약식으로 작성을 하면요, 예를 들어서 공시지가기준법 뭐 이런 기본적인 감정평가 삼방식의 전형적인 목차들은 몇 번 풀면 목차가 외워져요, 사실. 근데 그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제 타당성, 뭐 컨설팅, 이제 물건 유형별로 나오게 되면 이제 삼방식에 대한 목차를 변형해서 여러분 걸로, 그러니까 그때부터는 삼방식 이후부터는 각 사람마다 답안이 조금씩 달라져요. 자, 풀로 쓴다고 해도요, 똑같은 문제를 똑같은 문제 일 번이라는, 그러니까 A라는 문제가 있어요. A라는 문제를 일 차 시에 풀었을 때랑 이 차 시에 풀었을 때랑 풀로 답안지를 쓰면 약간 미세하게 다를 겁니다. 일반적인 삼방식 제외하고요. 삼방식 이후부터는요, 내가 첫 번째 풀었을 때 답안지를 풀로 쓴 내용이랑 두 번째 풀었을 때 답안지를 풀로 쓴 내용이 달라져요. 미세하게 달라져요. 동일한 내가, 내가 작성한 답안지임에도 불구하고 달라진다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통일성은 있어야겠죠. 그리고 풀로 작성을 하면서 답안의 흐름을 여러분들이 캐치를 할 수 있어요. 그러면서 아, 이 문제가 어떤 논점을 물어보고 어떤 플로우로 진행이 되는구나를 여러분들이 답안을 통해서 체크하는 거기 때문에. 근데 약식으로 하게 되면은요, 일단 첫 번째 계산기의 익숙함이 떨어져요. 어느 정도냐면 합격권에 올라오려면요, 여러분 실무 계산기를 안 보고 칠 수 있어야 돼요. 숫자를. 지금 여러분들 숫자 보면서 치시죠? 공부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그러면 안 돼요. 근데 약식으로 풀면은 이거 계산기 익숙함이 좀 떨어질 겁니다. 계산기 트레이닝이 잘 안 돼요. 그리고 계산 실수가 좀 많이 나요. 심지어 저도 지금 풀어도, 물론 저는 시-, 수험을 좀 놓은 지 오래돼서 그렇게, 그럴 수 있어도 실수도 많이 하고 그렇습니다. 지금 제가 전 합격을 했음에도, 고득점으로 합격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풀어도 실수를 많이 해요. 근데 여러분들이 푸는데 약식으로 풀면서 계산 실수가 없을 거라는 장담을 못 하고요. 풀로 풀어야 계산 실수를 잡을 수 있고 계산기 트레이닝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목차 플로우도 여러분들 머릿속에서 정리가 되실 거예요.
조금 귀찮고 힘들더라도 답안지는 full로 작성을 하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뭐 빨리빨리 풀고 공식으로 이제 그러니까 약식으로 하게 되면 빨리빨리 풀잖아요. 그리고 답만 딱딱딱 맞추고 논점 정리하고 넘어가고, 이 약식으로 푸는 거는 여러분들이 이 차 시험을 한 일, 이 년 준비했어요. 그래 내가 이제 본격적으로 이 차 시험 한번 봐보겠다. 근데 어느 정도 합격권에 올라왔어요. 이 합격권에 올라왔다라는 건 내가 답안지를 full로 작성을 해도 백 점짜리 문제를 백 분 안에 충분히 세이프 할 수 있는 실력, 음, 그 정도 실력이 왔을 때 내가 어느 정도 실력이 됐구나. 근데 이제 시험이 한 이, 삼 개월 앞뒀어요. 이, 삼 개월 앞두게 되면 실무뿐만이 아니라 이론 법규도 같이 공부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실무에 모든 시간을 투자하기가 어려워요. 이제 그럴 때 시험 한 이, 삼 개월 전에 앞두고 약식으로 대체를 하는 건 좋아도 지금 처음 공부를 하시는데 full로 작성을 안 하고 약식으로 작성을 하는 것은 조금 위험하다고 봅니다.